관음사 야영장에 왔고, 여기 관음사 지구 지소라고 되어 있는 왼쪽 창구에서 인적사항 기입하시고 결제하시고 다시 왼편으로 난 길을 따라서 야영장 가시면 됩니다. 수납하러 오면 자리 번호 물어보기 때문에 먼저 자리부터 확보하고 사무실로 오셔야 됩니다. 등산로 입구에서 왼편으로 따라가면은 야영장이 나오고요. 1지구에서 이렇게 2지구로 올라가게 되고, 국립공원 관내라서 음주 흡연 금지로 되어 있습니다. 흡연은 당연히 안 해야 되겠지만 음주는 왜 안 되는지 좀 의문이네요. 1지구가 보니까 중대형 데크, 2지구는 소형 대형 데크로 구성되어 있고, 소형 데크 3,000원, 중형 데크 4,500원, 대형 데크 6,000원입니다. 저희는 2지구에 39번 데크에 자리 잡았고요. 다음 요거 좀 낙엽 좀 쓸고, 그리고 텐트 치고, 오늘 이제 오후에 시내로 나가서 뭐 구경도 좀 하고 맛있는 것도 좀 먹고 쉬었다가 내일 한라산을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피칭을 다 하고 저희는 오늘 일정은 뭐죠, 길장님?
네, 동문시장 쪽 가서 뭐 좀 먹고 또 오늘 저녁 장 봐가지고 와서 저녁 먹으면서 가볍게 한잔하고 그러고 이제 자는 겁니다.
네. 하고 저희가 이게 치다 보니 데크가 텐트랑 딱 맞아요. 그래서 한 자리 더,
밥 먹을 자리.
네, 밥 먹을 자리를 하나를 더 예약을 했습니다.
2지구에서 1지구 내려가는 경로는 이렇고, 요 앞으로 쭉 나가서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몇 시간을 확인 후에 너무 늦으면 택시 불러서 타고 동문시장으로 가겠습니다. 다행히 동문시장에 문연 횟집이 있어서 점심 한 그릇 먹고 그리고 이제 장 보러 다니겠습니다. 참돔, 그 다음에 광어 지느러미, 광어, 그리고 딱새우 이렇게 먹습니다.
딱새우.
자, 야야, 오늘 추석 당일입니다.
2월 말 3월 초.
길벗님들도 가족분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시죠?
여기는 처음에는 시청이 두 달씩 가, 3달씩.
오, 별거 다 한데 이제.
여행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물러가지가 한 모양이야. 그렇다 나한테 언뜻 얘기하길래 절대 싼 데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맛있다.
닭새우 맛있네요.
광어 지느러미.
증거는 안 남기거든.
길치님이 좋아하는 광어 지느러미.
입장한 건 한 금요일 날이나 토요일 날.
본격적으로 먹읍시다. 둘째 날 저녁이고요. 족발로 동문시장에서 산 족발 안주로 또 술 한잔씩 하고 잠자리를 청해 보겠습니다. 단족으로 샀고요. 단족 하나에 5,000원씩 3개 15,000원입니다. 꽤 양이 많아요.
맛있다. 이 집이 맛있다. 안 짜네.
다행히 동문시장에 이렇게 몇몇 문을 연 집들이 있어서 추석 당일인데도 점심도 먹고 장도 보고 추석 연휴 동안 비 하나 없다고 그러더니 일기예보가 바뀌었어요.
내일
내일 오전 한 9시부터 오후 한 3시까지 시간당 1에서 2mm, 그리고 기온 확 떨어진다 그럽니다. 입가심 우동 먹을게요. 풀무원 갓소 우동. 근데 여기에 또 우리 길치님만의 또 손맛이 들어가야죠. 손맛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랍니다.
<laughs> 젓가락 필요 없어요.
제가 이걸 <laughs>
<laughs> 깜짝 놀랐네.
안에 또 뭐 비기가 나오는 줄
영수야.
영수는 왜?
김혜자 씨 뭐지? 국물이 끝내줘.
라면 정글탕 좀 해.
우동 너무 센 불에 끓이면.
아우, 지금 생각보다 어제 가파도는 그렇게 춥지 않았거든요. 여기 관음사 지구 야영장은 고도가 좀 있어서 그런지 아니면 이 깊은 숲, 나무 숲 때문인지 초저녁부터 쌀쌀하기 시작하더니 지금 꽤 추워서 저희가 다 경량 패딩이랑 긴 옷 입고 있고 아주 이 우동 따뜻한 국물이 딱 어울리는 그런 날씨입니다.
국물이 끝내줘요.
아까 족발 먹을 때 소주를 다 안 마시고 한 잔 정도 남겨뒀거든요. 따뜻한 우동 국물에 한 잔 하려고. 자, 길벗님들도 한 잔 하시죠. 짠!
짠. 왜 이래. 마실수록 힘들어야 되는데 마실수록 첫 잔이지.
네, 지금 술이 안 취해 지금.
아침입니다. 길장님은 라면을 먹고 저는 커피로 밥을 대신하고요. 지금 밥을 먹고 짐을 꾸리고 있는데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살짝 이 우중전이 될 것 같은데 조금 조심스럽기는 하고 걱정스럽긴 합니다.
지금 성판악 탐방로하고 관음사 탐방로는 탐방 신청제로 해서 등산 인구를 조절하고 있고요. 앱을 통해서 탐방로 신청하시고, 그리고 준비물은 이렇게 QR코드하고 신분증 이게 있어야지 탐방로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제 들어가 볼게요.
굿모닝입니다. <laughs>
지금 7시 40분.
수고하십시오.
예, 수고하십시오. 예. 자, 이렇게 국립공원관리공단 직원분께서 QR코드랑 신분증 확인하고 이제 진입합니다.
우리가 관음사로 하산을 해봤잖아요.
네, 그렇죠. 그때는 탐방로 정원제가 아니었죠.
근데 그때는 하산하다 너무 힘이 들어서 사실은 이 코스가 마지막 입구 부분은 생각이 안 나요.
아, 그렇죠. 굉장히 길어요, 이게 생각보다. 다 끝난 것 같은데 안 끝난 길.
그래서 이거를 처음 시작하는 마음으로 사뿐사뿐 걸어보도록,
근데 올라가는 건 또 괜찮을 수 있습니다.
사뿐사뿐 걸어볼게요.
네.
야, 드디어 판초를 꺼내 입었네요. 안 되겠습니다. 이 빗속에서.
비가 빗방울이 굉장히 많이 굵어졌어요.
여름비는 맞으면 시원한데 겨울은 혹시나 저체온증이 올 수 있으니까 가을비는.
갑시다. 완전 무장. 네, 길치님은 이렇게 이쁜 꽃분홍색.
어쨌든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산은 얕보면 안 되죠. 만반의 준비를 늘 하고 다녀야 됩니다. 여기가 탐라그 목교인 것 같습니다. 빗방울이 제법 굵고요. 아마 보일 겁니다. 그때 그 울산바에 올라갈 때 빗줄기만 한데, 그렇지만 여름비하고 가을비는 달라요. 금방 추워집니다. 이 계단은 제법 오 하는 소리가 나올 정도 되네요. 원래 비가 시간당 1에서 2mm 정도로 9시에서 한 1시까지 오는 걸로 그렇게 안내가 되어 있었는데 지금 빗줄기가 굉장히 굵어졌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삼각봉 대피소까지 가보고 거기서 만약에 입산 통제를 한다든지 그때도 이렇게 비가 많이 쏟아지면 그냥 도로 관음사 쪽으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랜드슬램 안 도와주네요, 하늘이. <laughs> 갑시다. 빗줄기가 이래요 지금.
그러다 너무 신나.
아, 그렇지. 우리 길치님 비를 너무 좋아하니까. 혹시 비를 바란 건 아니죠? 좀 의심이 가는데, 합리적 의심이.
비가 많이 오네. 뭐 어쩌겠어. 걸어보는 거지. 극한 직업에 다 빼달라는 단장님 같네. 길장이
치킨 시키신 분.
꺾여!
탐라목교 화장실에서 출발해서 20분 조금 넘게 올라온 듯 싶은데 빗줄기가 좀 가늘어졌어요. 이 상태라면 백록담 오르고 성판악으로 내려갈 만할 것 같습니다. 아까 비가 많이 올 때 결정하셨는지 지금 내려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분들은 시간상 성판에서 올라왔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은 아니고 중간에 내려오시는 분들 같아요. 우리는 이 정도면 꾸준히 가봅시다.
오케이.
고! 해발 1090m 지점을 통과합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한라산의 멋진 숲이 펼쳐져 있고요. 오히려 비가 와서 이제 사람들이 없으니까 한적하고 조용한 산길 좋습니다. 저렇게 하산하시는 분들은 비옷을 안 챙겨오신 분들이 많네요. 감사합니다. 빗줄기는 왔다 갔다 하고 저 멀리 구름이 펼쳐진 거 이 화면으로 보이실런가 모르겠어요.
이 비가 그치고 나면 좀 쌀쌀해지겠죠? 덥죠?
너무 더워.
밑에 앞에 살짝 열지?
네. 땀이요, 비요.
땀이요. 앞에 붉은 기둥은 적송인 것 같습니다. 적송 군락이 너무 못 떨어집니다. 우리 길치님 덥다고 저 판초에 모자 부분을 벗어버렸네요. 머리 다 젖겠는데 빗발 다시 굵어지는데. 판초 모자 쓰지? 머리 다 젖겠는데. 잔망지긴다고 늦은 거 알고 있어요.
<laughs> 비가 너무 예쁘잖아.
<laughs>
비가 심술궂게 내리는 비가 있고 예쁘게 내리는 비가 있고 구질구질한 비가 있어요. 근데 오늘 비는 너무 예뻐요.
그거는 길치님 마음이 이뻐서 그런 거 아니야? 내가 볼 때는 왔다 갔다 지금 심술궂은 것 같은데.
맞아. <laughs> 참 예쁜 비야.
<laughs> 참네. 그래, 그렇게 마음대로 해석하세요. 탐라계곡 화장실에서 1.7km 올라왔고 지금 삼각봉 대피소까지 1.1km. 보통 난이도가 있는 산길이라도 1km 한 30분 잡으면 되는데 이게 얼마나 빡센지 50분으로 적혀있네요. 50분. 열심히 갑시다. 비가 내리고 구름이 많이 껴서 삼각봉 안 보일 줄 알았는데 삼각봉이 딱 보입니다. 이래서 삼각봉 대피소입니다. 아까 이정표 보고 한 32분 정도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산길 1km 정도는 아무리 난코스라도 1km당 30분 잡는 게 맞고요.
이 view를 보여주네요. 이쁜 비 맞다니까.
공룡능선 정도 가면 km당 50분 잡는 게 맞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할지 길치님하고 한번 의논을 해볼게요. 수고했습니다. 못 들어가나? 대피소 안에? 저는 늘 애용하는 프랑스 군용 비스켓. 길치님은 아침도 안 드시고 해서 커피 조금 드시고 나면 어제 제주 동문시장 아베베라는 유명 빵집에서 산 빵을 드실 겁니다. 그죠? 원래 여기서 이렇게 간식 먹고 백록담 치고 넘어가서 진달래 대피소에서 점심 먹으려고 그렇게 계획을 짜고 왔습니다. 한라산을 이렇게 성판악에서 관음사로 넘어오시든 관음사에서 성판악으로 넘어가시든 진달래 대피소와 삼각봉 대피소 두 군데에서 열량을 보충하시는 게 산행에 좋습니다.
아벨베빵이 막 찌그러졌어. 그래도 단팥빵.
맛있겠죠?
어제 우동 땅콩맛, 그리고 금능 사과빵, 그리고 단팥빵 샀거든요. 두 개는 어제 먹었습니다. 이거는 산에 가지고 오려고 남겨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그냥.
나 밀거 많아. 이제 이렇게 막 입고 출발하려는 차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오죠, 안내방송.
현 시간부로 부분 통제합니다. 현 시간부로 부분 통제합니다.
네, 잘 된 게 이런 상황에서 올라가면 위험하다. 지금 아까 한 10분 전에 올라간 사람들 위에 올라가면 위험해지는. 사실 일기예보상으로는 지금 12시까지 비가 많이 오고 그 이후로는 비가 좀 그친다고 돼 있는데 뭐 통제한다니까 어떡하겠어요. 내려가서 찜질방이나 갑시다. 뭐 또 한라산 여기까지밖에 허락 안 하는 걸 어떡하겠어. 물어는 볼게. 그 레인저한테 혹시 기상상이 개선되면 다시 오픈될 수 있는지 물어보면서 기다리는지 좀 있어 봐봐. 레인저에게 문의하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는 기상이 개선된다 하더라도 다시 통제가 풀리진 않는다고 하니까 바로 내려가서 짐 정리해 놓고 찜질방으로 가겠습니다. 뭐 어떡하겠습니까? 오히려 10분 전에 올라가서 저 위에서 나쁜 날씨를 맞는 것보다 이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
하늘의 뜻.
그래. 지금 삼각봉 대피소에서 한 2시간 정도 내려온 상황인데 중간에 이제 비는 멎었고요. 그래도 저희가 돌아오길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바지하고 신발이 젖어 가지고 그 상태로 아마 정상을 올라섰으면, 저희가 상의는 경량 패딩을 다 들고 왔는데 하의는 그렇게까지 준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비바람이 거세서 생각보다 바지와 신발이 많이 젖어서 아마 올라갔더라면 저체온증으로 조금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5분만 빨랐더라면 삼각봉 대피소를 지나서 정상을 갔을 건데 라는 아쉬움보다는 아유 이렇게 돼서 내려오길 잘했다는 안도감이 듭니다. 저는 길친의 마음은 제가 모르겠어요.
다 왔습니다.
네, 출발 5시간 50분 만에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원래 성판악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 생각보다 짧게 걸린 것도 아니다, 그죠?
네.
길 건너서 막걸리 한잔 하러 갑시다. 네, 저 건너편에 관음사 음식점이라고 있거든요. 저기 가서 파전이나 뭐 도토리 무간주로 저는 막걸리 마실 거고, 길치님은 아마 맥주 드시겠죠. 낮술 갑니다.
장 큰데 이거 <laughs> 훅 가겠는데. 자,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또 저희는 한라산 여기까지가 한개인데 뭐 받아주는 게.
또 하늘의 뜻이 있겠죠. 아쉽지만, 아, 아쉽네.
시원하게 맛있네요. 아, 이거 한 통가 되겠네 이거.
아, 맛있어.
어쨌든 뭐 한 5시간 50분 땀 흘린 뒤에 먹는 파전과 막걸리 죽입니다. 여기는 제주시 노형동이고요. 저희들 낮잠 한숨 자고 노형동 하와이 대중탕이라는 곳에 와서 간단하게 씻고 그리고 셀프 빨래방에서 빨래들 좀 하고요. 비에 젖어서 너무 냄새 날 것 같아서 집에 갈 때까지 두면
씻고 빨래까지 하고 나니까 뽀송뽀송.
네, 아주 기분 좋습니다. 자, 이 밤을 달려봅시다. 고!
오케이, 오케이, 바리. 느지막이 자고 일어나서 모닝커피를 한잔하고 조용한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캠핑장에 정이 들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바람이 일면 낙엽도 떨어집니다. 이제 엔딩을 찍네요. 이번 저희 길듀는 별빛, 달빛, 빗속, 햇살 속의 여행이었습니다. 길 위에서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